이거 첫 번째 백숙. 좋은 건 나만 먹기. 이제 두 번째 백숙. 좋은 건 몽땅 넣기. 드디어 세 번째 레슨. 죽은 꼭 끓여 먹기. 좀 더 잘 먹어야 해. 더위를 이길 수 있게. 맛과 건강이 I like this. 함께 존재해. 아우, 삼복더위에 지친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인생 백숙 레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1강 들어갑니다. 삼복더위엔 이것만 기억하세요. 인생 백숙 레슨 시작합니다. 야, 백숙도 아주 또 정기 좋은 데서 먹어줘야 돼요. 첫 번째 인생 백숙은 산세 좋고 정기 좋은 곳에 숨어져 있습니다. 담양 깊숙한 산골에 숨겨진 첫 번째 식당. 이곳에서 만날 인생 백숙은 바로 구수한 능이버섯 백숙인데요. 산골까지 발길 끊이지 않는다는 백숙의 맛 궁금하시죠?
먹어본 사람만 알아. 그래서 여기는 거의 단골만 오잖아요.
전부 손수 키워서 이렇게 손님 상에 내놓는다는 게 그게 다 장점인 것 같아요.
스트레스 날아가는 맛이다.
오, 바로 이거지. 이야, 이 몸속 깊이 들어오는 이 능이의 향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와! 사장님 지금 가장 또 바쁠 시기지만 여기에 또 주력 메뉴, 자랑하는 메뉴가 있잖아요. 그걸 알려주세요.
음. 예. 저희 집은 이제 능이 백숙으로 유명해요. 능이를 채취하면서 다 모든 재료가 다 국내산이에요.
야, 바로 눈앞에 있네. 바로 요거 이 능이 때문에 또 많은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지는 거 아니겠어요? 심지어 여기 능이는 달라도 뭐가 다르잖아요.
근데 이제 통째로 쓴다는 게 저희 집 특색이고 다른 데하고 틀리잖아요.
벌써부터 배도 고파지고 기력 보충 좀 하고 싶은데 사장님, 저도 오늘 그 능이 백숙 아주 거하게 한 상 좀 차려주세요.
그러기 전에 저희 가서 저희 집 약재하고 육수 끓이는 거하고 버섯나무하고 한번 구경 좀 해보세요.
네. 아, 버섯 구경해야지. 백숙의 핵심인데.
네네네네.
우후, 우와, 계곡을 건너. 오, 저거 아니에요, 저거? 오, 딱 보면 알지. 이거 버섯 크는 이거 나무잖아요. 와, 구멍도 송송 나고.
이 버섯은요, 표고버섯이고, 우리, 네네네네.
네. 표고버섯.
우리 가게 그 핵심인 그 능이 버섯은, 여기서 채취할 수는 없고요. 이제, 네, 뭐 함양, 장수, 진안, 무주, 뭐 이제 주로 전라북도 그 높은 산에 가서 채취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그 여러 방방 곳곳에서 돌고 돌아 공수를 해오시고 그거를 이제 이렇게 또 삼복더위에 촥 푸시는 거구나.
네네. 네네. 네네네네.
와.
예, 버섯만큼 중요한 게 또 약재가 있는데, 약재 한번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려면, 네, 네네.
오. 아, 약재 구경 가봐야지. 그쵸. 약재가 많이 들어오면 맛있더라고.
<laughs>
와, 주렁주렁 달려있다.
이 약재들은 사장님이 직접 관리하며 최적의 조합으로 음식에 사용하고 계신다는데요.
여러 가지를 넣게 될 경우 어떤 화학적 충돌 때문에 간에 미치는, 그다음에 뭐 다른 어떤 내장에 미치는 그런 영향이 클 것 같아서 조금만 넣고 뭐 많이 여러 가지를 안 넣고 그런 약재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
아, 과유불급. 좋다고 해서 몽땅 몽땅 잔뜩 넣는 것이 좋지 않다.
네네네네.
딱 우리가 적당히 이렇게 흡수할 수 있을 만큼만 좋은 효과를 누릴 정도만 넣으시는 거구나.
네네네네.
아, 정도를 지킬 줄 아는 그런 백숙이네요. 비밀 조합의 약재물은 총 이틀간 이 가마솥에서 끓여지는데요. 하루 동안 펄펄 끓인 약재물을 한 번 식힌 뒤 또 하루 푹 끓여주는 게 깊은 맛을 내는 비결. 백숙의 기본이 되는 약재물, 정성이 대단하죠. 주 재료인 닭을 선택하는데도 사장님의 기준이 있다는데요.
장닭이요. 암닭은 너무 기름이 많아요. 근데 장닭이 더 부드럽고 훨씬 더 맛있어요. 매일매일 저희들은 이제 그날 쓸 것을, 오전에 쓸 것을 잡아갖고 이제 재료 소진되면 거기까지 끝내버려요.
당일 아침 잡은 싱싱한 수탉에 약재물도 가득. 마무리는 오늘의 주인공 자연산 능이버섯. 이렇게 커다란 능이가 올라가는 백숙 본 적 있으신가요? 준비된 재료가 솥에서 1시간가량 익히면 더위야 물러거라. 여름철 보양식 능이백숙 완성입니다. 진한 능이버섯의 향. 아, 진짜 이 허기짐, 뭔가 이 기력을 제대로 보충시켜줄 이 비주얼. 두말하지 않고 저는 이 약과 같은 국물부터 떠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야, 이 은은한 약 향기부터. 와, 어머, 아니, 야, 이건 진짜 약이다, 약. 와, 야, 이 아주 구수하고 이 국물의 깊이 자체가 남다릅니다. 오, 이게 바로, 야, 여기까지 찾아온 보람이 있는 이 닭다리 비주얼인 거죠. 야, 이 능이의 향이 확 살아있으면서 아니 얼마나 고아내신 거야? 야들야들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. 질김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네. 야, 더구나 이 국물에 이 맛과 양이 싹 배어들어 있는 게 너무 행복하다. 그리고 바로 또 이 핵심. 야, 여기에서만 또 이렇게 맛볼 수 있다는 귀한 능이, 심지어 자연산 능이 아니겠어요? 와, 다르구나. 자연산 능이는 이게 또 이렇게 큼지막하게 썰려서 나오다 보니까 식감이 그냥 끝내줘요. 향은 또 이루 말할 수 없고. 능이버섯에 닭고기까지 싹싹! 아무리 배불러도 죽은 포기 못하지. 흑임자가 들어가서 고소한 죽에 3년 묵은 묵은지까지 얹어주면 이보다 완벽한 마무리가 없죠. 인생 백숙. 아, 제가 또 첫 시작에 백숙 레슨으로 시작하지 않았겠어요? 이 정도면 백숙 레슨 클리어. 이건 완벽한 이 백숙의 레슨. 두 번째 인생 백숙을 찾아온 이곳. 백숙하면 닭백숙만 떠올리시나요? 이곳의 인생 백숙은 닭 못지않게 기력 보충에 좋다는 오리백숙. 이곳 오리백숙의 매력은 무엇일까요?
여기는 그런 냄새나 이런 것 자체가 나지가 않고 굉장히 담백하고 맛있습니다. 고소하고요.
여름에 이제 몸보신 하려고 자주 오고 있어요.
여기 오면은 더울 때는 이게 보양식이다라고 생각하고 먹는 거죠. 서민이 먹을 수 있는 최고의 보양식? 뭐 그 정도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
오리고기는 내 돈 주고 사 먹어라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몸에 좋다는 오리. 이 무더위에 지친 기력을 좀 회복하고자 이곳 나주까지 찾아왔는데, 아니 글쎄 여기가 그 기력 회복에 좋다는 오리 관련된 메뉴가 많더라고요.
숯불구이 있고요. 주물럭 있고 오리탕, 그리고 이제 항아리 요리. 네.
그래도 또 진짜 이 요즘 같은 더위에는 그런 또 오리 요리가 기력 보충에 그렇게 크나큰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. 요즘 잘 나가는 메뉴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요즘 잘 나가는 게 아무래도 이제 누룽지 오리 백숙. 이제 더우니까 숯불구이 잘 안 드시고 이제 기력 보충하신다고 네, 많이들 나가죠. 많이들 찾으시죠.
아,
같이 이제 오리 국물에 누룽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더 훨씬 더 고소하고 담백한 맛을.
네. 담백하면서도 그 누룽지의 고소함이 살아있는, 저 그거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준비 좀 부탁드려요.
네.
이곳에서 사용하는 오리는 친환경 무항생제 인증을 받은 농가에서 사육하고 있습니다.
유황오리 쓰고 있는데요. 나주에서 날마다 작업해서 들어오는 거예요.
맛집에 빠질 수 없다는 비법 가루. 이 가루에 숨겨진 재료는 무엇일까요?
요거는 저희 할머니가 가르쳐 주신 비법인데, 예, 이제 곡물 종류예요. 예, 뭐 몇 가지 섞어요. 무조건 필요해요. 이게 안 들어가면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조금 떨어져요.
좋은 재료를 다 모아놓으니 맛이 없을 수가 있나. 오리고기와 찹쌀, 비법가루까지 만나면 어떤 맛있는 변신을 할지 기대되시죠? 오리백숙은 속살까지 푹 익히기 위해 솥에서 1시간 반 동안 쪄내는데요. 기름기 쪽 빠져 담백한 오리에 겉바속촉 구수한 누룽지는 덤! 맛과 영양 모두 잡은 누룽지 오리백숙, 여름철 대표 보양식입니다. 이 오리로 지금 기력 보충이 완벽히 필요한 저에게 진짜 대단한 메뉴가 딱 떡하니 놓여있으니 어떻게 바로 국자 들고 오리 보충해야죠. 오, 누룽지 봐. 야, 누룽지. 와, 완벽한 누룽지를 만드셨네. 오, 여기에다가 또 빼놓을 수 없지. 얼마나 야들야들한지. 오리다리, 오리다리. 유후. 자, 누룽지 식감이 특히나 더 궁금하거든요. 워낙에 이 색감부터가 노릇노릇해 보여가지고 국물에 절여졌는데도 뭔가 바삭함이 살아있네. 아, 뭐야? 야, 그 누룽지 고소함에 이 백숙의 국물이 쫙 배어들어가지고, 오, 이 우리가 흔히 아는 누룽지 식감의 이 맛은 여러분들이 상상하기 힘든 맛. 정말 제대로 머금은 맛. 와, 이거 누룽지. 자, 오리고기예요. 어머, 세상에, 오리 잡내 하나 없이 어쩜 이렇게 야들야들해. 진짜 이 오리에도 고소함이 배어있네. 아주 그 영양가가 완벽히 농축되어 있는 그런 맛. 아니, 글쎄 고기가 야들야들해서 갖다 대는 순간 딱 분리되네. 와, 누룽지랑 궁합이 진짜 좋구나. 뭔가 살짝 그 걸쭉한 맛의 육수거든요? 이게 끝내줘. 영양 만점 누룽지 오리백숙 한 그릇 깨끗하게 비우고 나면 올여름 기력 보충 끝!
자, 여러분 백숙 레슨 잘 들으셨죠? 이것만 기억하신다면 이번 여름 백숙과 함께 여름나기는 문제없어요. 완벽히 드러닌 백 레슨.
드디어 세 번째 레슨. 일희일비않기 좀 더 강해져야 돼. 웃어 넘길 수 있게 세계를 둘러봐.
인생 백숙으로 몸도 마음도 든든하게 충전할 준비 되셨나요?
차고 넘칠걸 어둠 가득치 함께 존재해.
올여름 더위도 맛있게 이겨내세요.
그렇게 세상은 만들어져 굴러가. 우뚝 서 버텨 균형감 잃지는 마.